소망아, 샤워하러 갈까? 샤워하러 가자. 너무 좋지? 우리 아이들은요, 샤워하는 걸 좋아합니다. 샤워하러 가자고 하는데 목욕탕으로 쏙 들어가는데 오늘은 엄마랑 장난하재요. 샤워실까지 왔다가 도로 나갑니다. 엄마랑 장난하는 겁니다. 아이, 귀여워. 곰쟁이들 보세요. 너무 귀여워. 우리 사랑이 소망이 엄마가 샤워하러 가자니까 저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소망이는 와서 다시 엄마를 보고 있고요. 사랑이는 앉아서 있습니다. 소망아, 아이고 귀여워.
샤워하러 가자. 가자. 알았어, 알았어. 샤워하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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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가. 가자. 샤워하러 가자. 샤워하러 가자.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샤워하러 가자. 소망이도 들어가. 아, 들어가.
우리 비성 형제 사랑이 소망이는 지금 엄마랑 장난치고 있대요.
샤워하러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사랑이 소망이는 지금 엄마를 따라오라고 합니다.
들어가자. 가자. 엄마 장난쳐야.
장난하고 있는 겁니다.
샤워하러 가자. 가자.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어떨 때는 샤워하러 가자 하면 벌써 목욕탕에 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샤워를 일주일마다 한 번씩 하기 때문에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이런 물 안에 있는 그 잠깐 그 목욕 소프트 그 목욕 그 젤을 뿌려놓으면은 아주 포근하게 잘 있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너무 귀여워서 한 번 더 사진을 올립니다. 네, 우리 소망이 아, 귀엽죠? 그리고 얘네 비성 형제들이 벌써 7살, 8월달에 7살이 되었고요. 아이들이 나이를 이렇게 빨리 먹는지 모르겠습니다. 생명이 짧아서 더 천천히 가기를 원하지만 이렇게 빨리 나이를 먹어서 저 마음이 아프네요. 그리고 제가 유모차로 아이를 끌고 나갔는데 마트 앞에서 왜 평생 얼굴은 변하지 않는다. 애기 같다. 진짜 그 말에 공감합니다. 나이만 먹을 뿐이지 똑같은 우리 아이들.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이가 소망이보다 10파운드 큽니다. 같은 형제지만 아빠는 또 비성 형제 그 아빠, 친아빠인데요. 이 친아빠가 이 American Dog Contest에서요. 그러니까 강아지 선발대회에서 얘네 아빠가 1등을 했어요. 그래서 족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족보를 갖고 있는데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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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아이들 비숑. 비숑을 키우다 보니까 이 비숑들이 있잖아요. 애교가 많습니다. 애교도 많고 크니까 털이 안 빠집니다. 또한 very smart합니다.
들어와.
그래서 나중에 얘네들이 10살이 되면 믿음이 하나를 데리고 오려고 하는데요.
들어가자. 이거 엄마 장난쳐야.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는 언제 와요? 그래요. 왜냐면 사랑이하고 소망이니까. 근데 저는 믿음이를 여자아이로 데리고 오고 싶어서 리본도 달아주고 원피스도 입히고 싶은데 남편은 남자아이를 또 데리고 오자고 하네요. 글쎄 그때는 봐서 제가 또 영상 올릴 거고요. 지금요. 그 약보다는 얘네들이 3개월 만에 한 번씩 약을 먹는 게 있는데요. Flea medicine. 이게 참 좋아요. 근데 하나에 63불씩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66,000, 67,000원 정도 하는데요. 3개월마다 약을 먹이는 거거든요. 이게 좋아요. 얘네들은 잘 바깥에 정원에 안 나가지만 그래도 먹이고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벌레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약을 먹이고 있고요. 저 애들 씻기고 얘네들 데리고 운전해서 그 병원에 가서 약을 가져오려고 합니다. 지금 샤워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또한 아까 실방의 영상을 제가 있습니다. 그 실방을 제가 저장을 했어야 되는데 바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이거하고 미용하는 거를 제가 실방을 했었는데 그것이 저장이 안 되고 그냥 멈춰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올리고요. 요 바로 뒤에 실방이 있다는 거 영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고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용하는 거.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젖었어요. 아이고, 생쥐 같아요. <laughs> 여기 사랑이입니다. 얘는. 그래서 이제 드라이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소망이는 저 옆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함께 목욕하고 자기 순서를 기다리고 아이들이 참 착합니다. 저 소망이 보이네요.
소망이 먼저 사랑이를 드라이하면은 소망이는 저절로 드라이가 된답니다.
조그만 거. 네.
얘는
그래서 지금 영상에 뽑고 있습니다.
상남자예요. 상남자라서 얘만 드라이 시키면은 소망이는 저절로 여기 꼬마는 금방 드라이가 돼요. 털이 부드러워서.
얘는 소망입니다. 여기 오면은 자리를 바꿨습니다. 소망이. 소망이는 털이 금방 말라요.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부드러워요, 털이. 그래서 털이 참 이뻤는데요. 피부병 때문에 털이 많이 빠졌어요. 사랑이 이리 와, 이제. 사랑이 이리 와. 사랑이. 사랑이 이쪽으로 와. 소망이랑 바꿔. 사랑이 이리 와. 사랑이 이리 와. 이리 와, 사랑이. 사랑이 이리 와. 사랑이 이리 와. 사랑아, 이쪽으로 와. 소망이 절로 가. 사랑이 이리 와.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Good boy. 기다렸어, 엄마. 아유, 잘했어. Good boy. 소망이.
아까도 말했지만 이 영상 이어지는 것이 실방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저장해서 제가 같이 편집하려고 했는데 저장이 안 돼서 여기까지만 편집이 됐습니다. 미용하는 거는 실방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털이 많이 빠졌어요. 털이 이뻤는데요. 털이 많이 이뻤는데 지금 너무 빠져서 털이요.
비숑 형제 샤워 사랑이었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피부병을 좀 앓았거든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털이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얘는 털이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털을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택배 아저씨가 택배 갖다 놨다고 사진 찍은 건데요. 우리 아이들까지 시켰습니다. 너무 귀엽죠? 택배 아저씨한테 감사하네요.